자, 네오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네오셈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네오셈이 최근 바닥권에 있다가 다시금 급반등, 굉장히, 굉장히 강력한 상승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지금도 꾸준하게 홀딩을 하고 있다면은 절대 현 구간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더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앞전에 단기간 상승이 들어와줬던 이 부분대에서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왔다는 거, 그리고 최근 라인들도 보시면은 대금들의 수요가 위로 터지면서 주가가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여기서 허매수로 들어왔다라는 게 아니라 찐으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집어넣으면서 위로 주가를 물량 소화하면서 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 쉬어가는 이 길목을 자세히 보세요. 대금들이 갑작스럽게 아래로 축소가 돼가지고 거의 뭐 거래가 없다시피 운영이 되고 있었어요. 결국 시장에서 네오셈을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현저히 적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 매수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그에 따른 주가의 변동성을 부여를 했고요. 그리고 쉬어가는 길목을 꽤 오랜 기간 만드니 당연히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공포심에 혹은 지쳐서 물량들이 계속 투매로 나오겠죠. 그 나오는 물량들이 재차 이런 구간에서 다시금 담아내면서 주가를 위로 펌핑을 시킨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매수를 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럼 여전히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세를 더 위로 올릴 수 있는 개연성 여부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시세가 계속 들어와주고 있잖아요. 뭐 앞전에 물량이 일부 여기서 나갔다고 했어도 그 이후로 물량이 추가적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거. 결국 주가를 더 위로 올리겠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네오셈을 우리가 매번 고점에서 잡고 낙폭 맞고 뭐 고점에 잡고 낙폭 맞고 걱정할 게 아니라 항상 시세 튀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미리 포착을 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월도 벌써 여러분들 둘째 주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고 있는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확인을 해보진 못하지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분명히 달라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물렸고 이런 실수들이 있었다면은 이제는 여러분들 그 부분들이 확실히 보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이 검색기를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아래 보시면 총 다섯 가지의 자료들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현재 당일 급등 검색기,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올려놨고, 아래 네 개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놓은 교육 자료예요. 이거 여러분들 보고 안 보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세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스트소프트를 시작으로 디엔씨 미디어까지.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는 지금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있고, 디엔씨 미디어도 거의 상한가 근접하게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제 검색기는 여러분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장 초반 오 퍼센트권에서부터 해당 검색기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구십 퍼센트 무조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은 제 검색기에 만약에 열 종목이 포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열 종목 동일 비중으로 만약에 진입을 했을 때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해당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넣어놓은 걸 여기 파일에 올려놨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해당 파일만 다운받으셔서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는 거지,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아는 지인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절대 유포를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 저와 꼭 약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오셈이 최근에 굉장한 상승력이 들어와주는 부분들은 자사주를 소각을 한다라는 이야기, 그에 따른 주주들한테는 당연히 또 대박적인 호재로 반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난 훈풍이 들어와주면서 위로 올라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주가가 꽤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에 따른 여러분들도 대응법 확실하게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네오셈 같은 경우가 삼 일날 한국거래소 조회공시 요구에 대해서 이 자기 주식에 대한 소각 또는 처분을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확정이 되는 시점에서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네오셈 같은 경우가 원래는 반도체 검사 장비를 개발을 하고 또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하는 이 주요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인데, 여기에 이제 에스에스디 테스터랑 그리고 번인 테스터 등 반도체 후공정 테스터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뭐 미국이나 중국 쪽 그리고 싱가포르 쪽이나 해외 법인을 여전히 운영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고객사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마이크론, 인텔, 에스케이하이닉스, 도시바, 화웨이 같이 주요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이죠. 자, 결국엔 자사주를 소각을 한다라는 부분들은 그에 따른 주주들한테 재고 가치를 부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치성이 이제 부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자사주 소각에 대한 모멘텀 얻으면서 위로 올라가지고 있고, 그리고 시기적으로 지금 반도체 업황 굉장히 좋은 이야기 많이 나오죠. 거기에 주력으로 고객사들 또한 땅 짱짱한 상태예요. 그럼 결국 네오셈 입장에서는 실적 부분들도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줄 수밖에 없는 그런 터닝포인트 위치에 있다 보니까 여전히 상승 개연성 여부 충분히 살아있는 겁니다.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네오셈을 현재 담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눈으로만 보셔도 어떻습니까? 여전히 누군가가 계속 매집 물량을 크게 담아왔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최근에 급등 나오면서 신고가 찍었던 만 천구백사십 원이 네오셈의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 새로운 신고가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지금 매수해서 물려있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전부 다 수익 실현하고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은 포착을 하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이와 관련해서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일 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도 네 종목 깔끔하게 수익 챙겼고 일월달 태영건설 한 종목까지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요. 일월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네오셈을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